뭘 해도 후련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은 상담해요. 선생님, 저 저 집 사고 싶은데 어떡해요? 너무 과한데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이미 사도 걱정 안 사면 후회. <laughs>
어, 아, 답이 다 정해져 있는데 이상하게 정해져 있네.
어, 답정너야, 진짜로. 답정너야. 구독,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센세이션한
음.
걸 준비해 주셨다고 해서.
맞아요. 네. 근데 사실 센세이션한 건 없고 그동안의 이야기를 조금 조합해서 정리해서 복습 겸 플러스 좀 응용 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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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 해서 여러분들한테 쉽게 그 여러분 그 mbti 좋아하시잖아요.
음, 음, 네.
무속인이 보는 인생 못 사는 사람들의 유형, 이거를 엠비티아이처럼 제가 근거를 대드릴게요.
음. 오,
여러분 근거 있고 자료 있고 신뢰성 있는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전처럼 이런 세상은 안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무, 이건 무속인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뭐 이렇게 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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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이제 안 먹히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좀 근거를 대줘야 돼, 우리도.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좋아하시는 그 근거에 빗대서 유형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음,
이 열 가지 중에 여섯 개 정도, 여섯 개 이상 속하면 어떤 결과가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근데 하나의 주제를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열 가지를 지금 다 얘기해야 될까요? 하나 그냥 맛배기로 얘기해 드릴게요. 맛배기로 얘기해 드리고 이 무속 mbti 편을 열 가지 딱 짜와서 그때는 우리 진짜 손가락 접고 한번 해보시죠.
음. 아, 네네네.
어때요?
어, 너무 좋아요.
좋죠?
네.
네, 그 지금은 하나의 주제로 했으니까 하나, 첫 번째, 후회가 많은사람.
음,
그게 뭐예요? 후회 없는 사람도 있어요 하는데 후회 많은 사람. 예시, 이엑스, 연애하실 때 연애 상담이 제일 힘들어요, 아주.
음,
오히려 사업하시는 분들은 힘들지도 않아요.
음, 음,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나와요.
음.
근데 이게 연애 상담에 이게 끝을 보시는 분들은 그걸로 가져요. 선생님, 제가 문자를 그렇게 보냈는데 그런 문자 안 보냈으면 이 남자친구가 화를 안 냈겠죠? 그랬으면 우리 그날 밤에 안 헤어졌겠죠? 그럼 제가 잘못한 거 아닐까요? 제가 말을 그렇게 했나요? 뭐요? 아니요.
아,
그렇게 했어도, 그렇게 안 했어도 다른 일로 헤어지셨을 거예요.
선생님 그래도 그거를 그날 밤에 얘기를 안 했으면 저는 그래도 좀 더 만났을 거 아니에요. 이게 도돌이표 계속. 근데 이거는 어린 친구들이 그러지 않나요? 나이 들어서 연애하면 안 그러는데요. 이거는 나이 들면서 이렇게 후회가 많은 연애 스타일의 확률을 줄이는 건 삶의 경험이 단단하게 만들어줘서 안 하는 거예요. 어린 연애여서가 아니라.
음, 음,
네. 후회가 많은 사람들은 연애에서도 후회를 많이 해요.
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 잘못 어떤 남자, 어떤 여자 잘못 만나서 가스라이팅을 하잖아요?
음, 음.
세뇌를 당해요.
아,
아, 그래 내가 너한테 미안해. 맞아. 그랬어. 내 잘못이야. 그거는 내가 이 사람이 나를 무언가 가스라이팅을 하든 조종을 하든 무언가로 나를 막 상처를 주든 뭘 하든 내가 피해 노출의 확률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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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주도권이 없어서. 그리고 이거는 연애 문제뿐만 아니라 뭘 해도 후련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은 상담해요. 선생님, 저 저 집 사고 싶은데 어떡해요? 너무 과한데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이미 사도 걱정 안 사면 후회. <laughs>
어, 아, 답이 다 정해져 있는데 이상하게 정해져 있네.
어, 답정너야, 진짜로. 답정너야.
아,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같은 동종업계 무속인들, 무당 선생님들께서 보고 계시다면 이해하시기 쉬울 거예요.
음, 음,
이, 이 mbti 이 열 가지 유형에 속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점을 보기 어려워서가 아니라 말이 안 통해서 점 보기 힘들어. 답정너라서. 근데 이게 하나 좀 나이가 들면서 내 스스로가 경험을 하면 이게 좀 개선이 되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 근데 현재에 어, 후회가 없을 순 없죠.
음,
저도 후회해요.
음,
저도 어제 좀 많이 먹었어, 저녁을.
음,
오늘 영상 촬영하는데 제가 항상 좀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가 볼살이 항상 애기씨 때문에 빵빵하거든요.
음,
그리고 특히 촬영하면 빵빵해져요.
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제만 해도 제가 얼굴이 왜 이렇게 반죽이 됐냐고 할 정도로 헬스겠단 말이에요.
음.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근데 아까 촬영 보니까 또 빵빵하더만요. 지금 빵빵하잖아요.
네, 네,
근데 또 그 문자를 보내주세요.
음.
선생님 군것질 너무 많이 하셔서 얼굴 살찌셨나요?
아, 아, 진짜요?
진짜로요. 다크서클 조금 내려오면 걱정해주세요.
음,
너무 촬영 힘드셔서 그런가요? 그래서 여러분의 관심이 제가 신경 쓰이게끔 만들더라고요. 저도 이런 사소한 후회 말고 이거는 후회보다 아쉬움이고 좀 더 개선하길 바라는 마음인데 이런 마음이 없을 수는 없는데 후회는 답 안 나오게 계속 도돌이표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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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이렇다, 저러면 저렇다, 이러면 이래서 후회, 저러면 저래서 후회. 때로는 사람이 아유, 야 이건 어쩔 수 없었어, 잘했어 하고 털어버리고 조금 마무리하고 매듭을 져야 되는데 매듭을 못 짓는 사람들인 거예요.
음, 음, 음,
이런 분들은 어떤 일을 해도 매듭을 못 져요.
음,
이거 하나로도 피곤함이 여러분도 확 느껴지죠?
네.
어떤 일할 때 불안해가지고 결정 못해, 후회만 많이 해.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힘든 성격이 된단 말이에요.
이 유형의 어- 결과가 뭐예요?
인생 망하는 거죠. 인생 못 사는 거죠.
인생 못 사는 사람 유형 중 하나네요.
네, 네. 그러면 반대로 이 유형들이 내가 있으면 내가 인생 못 사는 게 아니라 이것만 개선하면 나는 주어진 내 팔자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거야.
아, 아,
그래서 이 무속 엠비티아이를 한 거예요.
아,
네. 가지고 있으면요, 여러분, 개선만 해도 내가 타고 태어난 복보다 좀 더 잘 살 거 아니에요.
음,
그렇게 생각하세요. 우선 이 유형. 한번 과거의 흑역사 연애 시절 한번 떠올려 보세요, 초코님들. 그리고 이게 개선이 조금 됐으면 지금 조금 편안한 삶을 사시는 거예요.
음,
과거의 나의 척도를 두고 비교를 해보세요.
음.
심해졌는지 아니면 지금도 똑같으면 뭔가 내가 지금 인생 힘들다고 느낄 거예요, 분명. 음.
감사합니다.
다음 편으로 오겠습니다.